플레하노프 천팔백오십육 년 십이월 십일일에서 천구백십팔 년 오월 삼십일. 러시아의 혁명가로 엥겔스, 카우츠키 등과 친교를 맺었고 공산당 선언을 러시아어로 번역하였다. 제이 인터내셔널의 러시아 대표를 역임하였다. 저서는 저작집으로 정리되어 있다. 구달로프카 출생. 하급 귀족의 아들로 태어나 사관학교와 상트페테르부르크 광산학교를 중퇴하고 나로드니키 혁명결사토지와 자유당에 참가하였는데 천팔백칠십구 년 그것이 분열되자 흑도할제파에 속하였다. 천팔백팔십 년 망명하여 엥겔스, 카우츠키 등과 친교를 맺었고 공산당 선언을 러시아어로 번역하였다. 천팔백팔십삼 년 제네바에서 마르크스주의를 선전하기 위한 노동해방단을 조직하고 마르크스주의로 전향하여 그의 저서 사회주의와 정치투쟁 Socialism and Political Struggle 우리들의 대립 Our Differences 등으로 나로드니키를 비판하였다. 천팔백팔십구 년 제이 인터내셔널의 러시아 대표가 되어 파리, 취리히, 암스테르담, 코펜하겐 등 각 대회에 출석하였으며 천구백에서 천구백삼 년 레닌이 발간한 신문 이스크라 이스크러를 편집하였다. 그러나 레닌과 결별, 멘셰비키의 지도자가 되었으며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는 조국방위파로 전향 통일파를 결성하였다. 천구백십칠 년 삼월 혁명으로 삼십칠 년 만에 귀국하였는데 십일월 혁명에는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여 볼셰비키와 대립하던 중 이듬해 사망하였다. 저서는 저작집으로 정리되었다.